한, 한 시간쯤 기다렸을까? 한 여자가 클럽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바로 줄리였죠. 어때요? 너무 사랑스럽죠? 괜찮습니다. 뭐 동의를 구하려고 한 말은 아니니까. 중요한 건 그녀가 들어서는 순간 전 모든 걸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어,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았고 제 귀에선 온갖 아름다운 종소리들이 울려 퍼지기 시작했죠. 그렇게 멍청하게 그녀를 바라만 보고 있었어요. 뒤에서 벤이 몇 번이나 불렀는데도 알아듣지 못했죠. 그러다 갑자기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녀가 벤의 부탁을 거절하고 이 클럽을 떠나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미안해, 벤. 나 갈게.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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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잠깐만요. 아, 벤한테 얘기 들어서 아시겠지만 우리 사정이 좀 급해요. 오늘 밤 연주만 어떻게 안 될까요?
아,
아, 여기 클럽 맡은 사장놈이 앞뒤가 꽉 막힌 놈이어가지고 그 다섯 명이 아니면 공연을 취소해버리겠다네요.
죄송해요. 아니, 저한텐 무리예요. 연습할 시간도 없고.
아, 아, 진짜 간단한 곡이에요. 아마 지금부터 연습해도 조만간 존보다 훨씬 잘할 거예요.
오, 그럴 리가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어, 어,
한 번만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진짜 어렵게 잡은 기회인데 이게 날아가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도 모르고.
아니, 그래, 어!
제가 이렇게 빌겠습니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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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세요?
제가 이렇게 빌겠습니다. 자, 자,
아니, 아, 아, 하지 마세요.
우리의 운명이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아니, 아, 진짜. 악보! 악보 어디에 있어요?
피아노 위에요.
네. 아,
처음 내 기타 줄은 하나. 걱정하는 내게 아버지 말했어. 단 하나의 손가락만으로도 노래는 만들 수 있다고. 헤이! 이러면 이제 피아노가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어, 구 마디부터 한번 쳐볼래요? 음, 음.
어이구.
어, 천천히. 됐어. 됐어. 어, 됐었어. 됐어. 다시 됐어. 아, 그, 아, 지금 검지손가락이 두 개 눌렀잖아요. 그 하나만 누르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치. 예, 여기 오른손에 엄지손가락 한, 한 칸 더 왼쪽으로. 예, 그쵸. 예, 아, 예, 예, 넘어갔어요. 한 칸이라 그랬는데 두 칸을 가셨어요, 지금. 오른쪽.
죄송해요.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어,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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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어.
아니, 아니, 처음 쳐보는 거잖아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저기요. 좋아요. 좋아요. 꼭 악보대로 하지 않아도 돼요.
네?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제 말은 혼자 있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한번 즐겨보는 거예요. 예? 어, 야, 여기 아무도 없잖아요.
혼자요?
아무도 없으니까 그 어, 혼자 있을 때 저는 음악을 좀 편안하게 좀 즐기는 편이에요.
아,
굳이 의자가 있는데 그 밑에 앉아서 멋지게 어, 작사해보셨어요? 전 해봤어요.
아,
이런 식으로. 처음에 기타 줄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 속상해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와서 나한테 다 멋지게 말을 하는 거야. 아들아! 네가 손가락이 열 개 있잖아. 그러면 음악은 완전
어떻게 좀 해봐요.
어떻게 좀 해주세요. 죽겠어요. 너무 숨이 막히고.
아,
<laughs> 엉망이죠.
네.
예?
아니, 아니요.
아, 예, 예.
네.
저, 좀 편안해졌어요?
네.
아, 이런 저도 하는데 뭐.
네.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해보면 안 될까요?
네.
혼자 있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다른 건 집중할 필요 없어요. 그냥 나 혼자 있다 생각하고 그냥 음악에 몸을 맡기면 저절로 제가 사라져줄게요. 어, 어.
어, 어.
어, 좋은데요?
네. 네.
이번엔 우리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 이십육 마디부터 천천히 템포 제가 드릴게요.
어, 아, 네.
음, 원, 투, 쓰리, 포.
두려움은 발목을 붙잡고 꿈이란 건 부담스러운 숙제. 좋은데요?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지만 어차피 인생은 짧은 마디의 노래. 천천히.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줘. <laughs> 혼자 있는 거라고.
혼자 있는 거라고.
에? 가자! 그날 그녀와 함께 불렀던 곡입니다. 제목은 Simple! 처음 내 기타 줄은 하나. 걱정하는 내게 아버지 말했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많지만 어차피 인생은 짧은 마디의 노래. Hey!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줘. 누군가 묻겠지. 다른 사람도 아닌 너인 이유를. 그냥 너란 노래를 부를래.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Hey! It's gonna be simple, that simple. 복잡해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잊어버려. 그런 의미 없는 말. 그저 내게 네가 보는 세상을 얘기해줘. 감사합니다.